사실은 우리 교수님께서 말이죠. 예, 이게 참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두 번째 사고를 <laughs> 구십삼 년에 이어서 또 한번 그냥, 그냥 또 그냥 주목을 받으십니다.
할 말은 다. <laughs> 네. 네. 치셨습니다. <laughs> 네.
예.
로스쿨은 입학에서부터 청탁이 난무하는 것은 물론 취업에서도 소위 있는 집 자녀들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. 판사 출신의 로스쿨 교수가 로스쿨은 입학에서 취업까지 금수저에게 완벽한 제도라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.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
신평 경북대 로스쿨 교수가 최근 펴낸 책 로스쿨 교수를 위한 로스쿨입니다. 책에는 입학과정의 불공정성 등 로스쿨의 전반적인 문제가 제기돼 있습니다.
어, 무엇보다도 그 우리 그 로스쿨을 그 제도를 도입하면서 우리 현실에 대한 고려가 거의 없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그 삼 년의 과정에 그 법학의 이론과 실무를 함께 해서 그 훌륭한 법조인을 양성하겠다는 로스쿨의 그 취지가 그 불가능한 그 취지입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그 로스쿨에서는 그 학생들이 그 이 교과서도 잘 안 봅니다. 아주 얄팍한 그 개요서, 그 그것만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죠.
어. 개론서. 네.
개론서도 아니고 아주 그, 그 축약시켜 놓은 막 그것밖에 안 봅니다.
어. 네. 어.
음,
그래서 그 전반적으로 지금 법학이 거의 그 붕괴하고 있다는 막 그런 그 경고음이 어, 막 군데군데서 들리고 있습니다.
음.
음, 아무래도 교수님이시기
아이고.
예, 예,
전에 실무를 했었던 판사시고
예,
그렇죠.
또 변호사였기 때문에 이
변호사.
예.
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지 않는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또 있거든요. 맞을까요?
그 제가 그런 그 처음에 막 그런 것을 들고 나와서 그 막 그 주창을 했습니다만은 로스쿨의 그 교과 과정이 그 아주 엉성하고 그 예, 부족하기 뭐 이럴 데 없으니까 그 학생들이 그 변호사 시험을 쳐도 쳐서 합격을 해도 변호사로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
부족하기 때문에. 네. 그렇군요.
그러나 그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좀 영향력이 있고 그런 사람이면은 뭐 괜찮은 로펌에 들어가서 어 이제 로펌에 들어가서 비로소 그 제대로, 제대로 된 그, 그 과정을 거치는 셈이죠.
실무를 배우게 되는군요.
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어, 훌륭한 그 법, 어, 법조인이 될 수 있는 길을 밟을 수가 있는데, 그렇지 못한 대부분의 그 로스쿨 출신 변호사들은 어, 그냥 그 밑바닥을 까는 겁니다. 평생 그렇게 사는 겁니다. 이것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? 그런 면에서 로스쿨이 그 어, 부와 지위의 그 세습이다. 세습을 그 공고하게 해주는 제도다. 이런 그 비판을 받게 되는 거죠.
어떤 식으로 좀 이 로스쿨이 방향을 좀 바꿔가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싶을까요?
개혁이 됐으면 될까요? 네.
우선 그 교과 과정을 그 일본 정도라도 고치면은 그 훨씬 좋아집니다. 로스쿨의 교과 과정을 그 교수들한테 맞게 지금 다 그 짜놨거든요. 그 일본에서는 그 학생들을 위해서 그 교과정을 짜놨습니다. 그 이걸 그 일본식으로 그, 어, 바꾸고, 어떻든 그 로스쿨 졸업해서 변호사 시험을 마친 단계에서 그 균질성이 확보돼야 됩니다. 어느 누구나 간에 그 저 변호사 시험을 합격하면은, 아, 저 사람은 그 어, 법조인으로서의 최소한의 그 기본적인 소양을 갖췄다. 그런 판단이 들면은 자기가 열심히 하면은 훌륭한 법조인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근데 그게 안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 집안이라는 것이 오히려 더 중요한 어, 결정 요인으로 작용하는 거죠.
이거 사실 로스쿨 문제라고 해서 굉장히 멀게 느껴졌고요. 어렵게 느껴졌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사실 간단하고 되게 단순한 주장이셨네요.
그게 아니죠. 네. 네.
그죠? 제대로 된 양질의 교육을 통해서 그들이 자유롭게 경쟁하고 법조인으로서 훌륭하게 커가기를 바라는 그냥 그런 교수님으로서의 마음이었을 뿐이네요.
예.
예.
네.